크크.
<laughs> 아니 근데 진짜 해동이 <laughs> 진짜 짜증나 이거. 히나야.
빠르네. 핥는 게 빠르네.
<laughs> 이게 뭐야? 이거 뭐야?
<laughs> 야! 왜 따라 만들어? 이상한 거 따라하지 마! 제발! 아니, 얘들아, 좋은 것만 따라하자. 얘네들 이런다고 너네까지 이러면 어떡해요? 아, 진짜. 친구 따라 강남 간다더니.
아, 미치겠네. 아, 나 미치겠네. <laughs> 아, 나 진짜 미치겠네. 아, 진짜 미쳤나봐. 뭐.
하. 와, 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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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쳤네?